마더텅 이백칠 쪽 십사 번입니다. 어? pH 또는 피오에이치래. 어? 근데 뭔지 몰라. 자, 일단 얘 X 산성이야. 그럼 pH가 삼이겠죠?
네.
왜냐면 산성은 pH가 칠보다 작아야 되니까. 그럼 Y는 pH가 칠보다 커야 돼요. 근데 이거 오래. 그럼 이거 뭐예요? 피오에이치가 오겠죠. 그럼 pH 몇이에요, 얘는?
구.
구겠죠? 자, Z도 산성이래요. 그럼 얘는 pH가 칠보다 작아야 되죠.
네.
근데 십이니까 이건 pH 아니네.
피오에이치.
십. pH는 사겠네요. 기억! pH로 표시된 수용액은 얘 하나밖에 없었네.
음.
맞지? 예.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의 몰농도는 X가 Y의 백 배다. pH 일 차이는
열, 십.
농도 열 배 차이다.
네.
이 농도는 이 부피랑은 일단 상관없어요. 이제 몰 구할 때 이제 부피가 들어가죠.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의 몰 구해볼게요. X는 십의 마이너스 삼 몰농도죠.
네.
pH가 삼이니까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가 십의 마이너스 삼 몰농도인데 여기다 부피를 곱해야 되는 거 아닐까?
네.
영 점 일 있다. 이게 몰수는 몰농도 곱하기 부피. Z는 십의 마이너스 사 몰농도 곱하기 영 점 일. 그러니까 열 배가 안 되죠. 얘는 열 배인데 얘가 열 배가, 얘가 방해해주잖아요. 다섯 배겠네요. 정답은 일 번입니다.